안녕하세요. 죽림라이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칠일 금요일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이벤트방 들어왔습니다. 금요일은 레이스 하는 날이죠. 네, 출발 준비, 네, 이제 스타트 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달리는 맵 프랑스의 깨스페트고요. 깨스페트는 한 바퀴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오늘 코스 달리는 방향을 어, 지금 방향을 할 것이냐 아니면 리버스를 할 것이냐 뭐 이러한 얘기들을 충격대장과 용형님께서 나눴다고 하는데, 에, 뭐 지금 달리는 방향 반대로 되면은 처음부터 uphill을 시작해야 되는, 에, 그러한 코스라고 하는데 그냥 원한 대로, 예, 달리는 것으로 이렇게 달리면은 첫 번째 마리나 스프린트 리버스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자, 오늘 뭐 용형님 중심으로 리커버리 하시는 분들 후미 쪽에 위치하게 되겠고요. 뭐 그 외에 다른 분들은 정상적인 레이스 형태로 달리게 될 것으로, 그러나 그렇게 무리해서 달리지 않는 것으로. 확실히 목요일날 좀 전력을 다해서 달리다 보니까 금요일날은 살짝 좀 힘을 빼고 달리는 듯한, 네. 지금 이제 마리나 스프린트 리버스 구간 달리고 있는 모습인데, 어, 다음 주 요즘 나약해 빠진 꿀벌 가서 불 좀 질러보려고 옷을 미리 가, 갈아입어 놨습니다. 오랜만에 꿀벌 저지 입었더니 몸이 큰 관계로 어, 꿀벌 스트라이프가 상당히 좀 두껍죠? <laughs> 꿀벌이 아니라 호박벌이네, 호박벌. 아, 네. 줄무늬가 상당히 <laughs> 네, 굵은 것을 볼 수가 <laughs> 아, 있겠습니다. 어, 스프린트 했었던 그 탄력을 받아가지고 네, 앞쪽으로 조금 본의 아니게 치고 나갔다라는 거. 네, 앞쪽에는 지금 메인 선두팩, 최선두팩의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정도 거리면은 저쪽에 어울려서 달릴 수 있을 것으로. 아, 왜 이러나 이분들. 네, 한 잔 때리셨나? <laughs> 자, 선두팩 열 명 정도가 계시네요. 네, H남님, 정유파파, 네, 브라스 형님, 박종현님, H남님, 또 가온님, 에몽이 형님, 타자팀의 C양님, 노랑자전거님, G최님, 네, 이러한 분들이 지금 현재 네, 선두팩 형성하고 있습니다. 네, 아, 합류한 기념으로 뜨거운 인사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 뭐 프리하지 뭐. 여기저기서 뭐 불질러도 좀 상관없는데, 아, 그래도 레이스니까 레이스답게 달려야 되겠죠. 최선두팩들은 그러기 위해서 앞쪽으로 나온 것일 테니까요. 지금 현재 열한 명 정도가 선두팩을 형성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A그룹, B그룹, C그룹, 뭐 D그룹 저지를 입고 계신 분들이 네, 뒤섞여 있습니다. 네.
D그룹 저지 입으신 분들, 분은 타자팀의 C양님이시죠. 타자팀 소속분들이 굉장히 잘 달리십니다. 어, 저희 이벤트 방에도 아주 가끔 들어오셨던 동글님, 동글님 뭐 거의 코리안 캐치앤마우스 할 때도 A조에서 뭐 초에이스로 달리시는 분이시죠. 고총쌤님과 더불어. 네, 타자 소속의 라이더분들이 굉장히 잘 달리십니다. 자, 그리고 오늘 달리는 맵 가스베트 같은 경우는 어, up down이 좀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평지 구간에서는 네, 뭐 up down에서 좀 속도가 좀 느려졌거나 혹은 빨라졌거나 네, 좀 조절을 하겠지만 이렇게 평지 구간이 나오면은 또 한번 땡겨 드려야 되죠. 어, 레이스에서 본인의 좀 체력이 좀 되고 능력이 된다. 그럼 이런 평지에서는 네, 좀 땡겨야죠. 전체적인 팩 스피드를 올리기 위해서. 에몽 형님은 자꾸 뭐 살려주세요 뭐 하시는데 안 됩니다. 일말의 여지 없이 뒤쪽 팩에서 구원의 손길을 아예 끊어버리게 더 빨리 땡겨야 됩니다. <laughs> 예, 뒤쪽에서 또 버스가 또 합승하게 되면 팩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아, 나중에 골치 아파져요. 병립 갈 때. 예, 경쟁자는 레이스에서 경쟁자는 한 명이라도 더 떨궈내야 됩니다. <laughs> 자, 평지 구간 나오면은 네, 한 번씩 speed up을 위해서 땡겨 봅니다. 사실 이건 레이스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비에이를 쳐서 인터벌성으로 네, 같은 팩의 인원들을 좀 괴롭히는 거죠. 해서 좀 힘이 좀 딸리거나 스피드를 도저히 감당 못 하시는 분들은 네, 알아서 좀 흐르시겠죠. 이게 레이스에서 어떤 전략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베 스프린트 리버스 구간이고요. 에몽형 뭐 살려달라면서 제일 먼저 나가는 거 봐. 하여튼 저 형도 엄청 타짜야, 타짜. 약사, 약사. 아, 구라쟁이. <laughs> 자, 자, 그러나 이런 스프린트 구간 네, 사실상 순위 의미 없습니다. 팩에서만 좀 잘 온전하게 묻어만 간다면 어, 사실 승부처는 어, 중간에 이제 아케드콤도 나오겠지만 이 라벤다 바, 라벤다 밭을 지나고 나면 아케드콤이 나오지만 아케드콤이 좀 문제가 아니라 좀 후반부에 나오는 뿌띠콤, 네, 뿌띠콤이 사, 사실 좀 곱창길 uphill길인데 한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평균 경사도는 한 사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쉽지 않은 uphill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실 어, 승부처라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이제 이후에 어, 출발 지역, 지역이었던 마리나 스프린트 피니시, 리버스 피니시 지점이 이제 피니시 라인이 될 텐데 어, 그 지점 가기 진-, 직전까지는 상당히 긴 또 다운힐이 나온다라는 거. 네. 오늘 리버스로 달렸으면은 처음에 그 다운힐을 네, 역방향으로 올라오는 지금 방향을 거꾸로 달리고 있었겠죠. 자, 아케드콤 가장 먼저 피니시, 콤 구간 피니시를 통과하신 분은 제플러스 형님이시고요. 역시나 몸이 가벼우신 분들이 확실히 좀 uphill에서는 좀 강점을 나타내죠. 뭐 저 같은 좀 큰 애들은 오르막보다는 다운힐에서 좀 더, 어, 클라이머가 아닌 클라이머 성향들은 사실, 어, climb의 완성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laughs> 것이다 아, 라고. 왜냐면 우리 몸이 무거우니까 내리막에서 좀 더 강하거든. 자, 아케도콤에서 조금 인원이 좀 추스려졌죠. 네, 상추 저지와 양갱 저지 모습이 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네, 현재 지금 홍시 저지와 네, 꿀벌 저지를 입으신 분들만 지금 남아 계신 것 같습니다. 한 여섯 분 정도가 네, 남아 계시고요. 한 다섯 분 정도가 네, 미니맵에서 지금 뒤쪽에서 달, 달리고 계신 게 네, 포착이 되었습니다. 사실상 uphill 직전에 합류하지 못하면은, 어, 뒤에 흐르신 한 다섯 분 정도는 네, 이 거리 차이를 줄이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거리를 좁히거나 아니면 더 벌리거나 좋은 것은 uphill 구간입니다. 네, 좌회전을 했죠. 우회전하면은 듀스 프랑스 리버스 방향으로 가게 되는, 뭐 저 방향을 갔다면은 정말 악명 높은 곱창길, up down 곱창길이 나오죠. 하, 여러 차례 뭐 레이스라든가 캔마에서 흐르셨던 분들 모습이 하, 눈앞에 스쳐가네요. 네. 십칠 점 삼 킬로미터 지점에서 뿌티콤, 네, 스타트 라인 지나왔습니다. 그럼 이 점 칠 킬로미터니까 이십 킬로미터 지점이 네, 이 uphill의 피니시 지점이 되겠죠. 어, 역시나 또 가벼우신 우리 브라스트 형님이 또 먼저 또 치고 나가고 계십니다. 어차피 저는 이 콤 구간을 제일 먼저 통과할 생각보다는, 어, 먼저 저를 앞질러 가시는 분들하고 최소 십 초 정도만 시간차만 그 이상만 벌어지지 않는다면은 이후에 나오는 다운힐 그리고 피니시 직전에서 어, 충분히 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그런 계산 하에, 에, 최대한 제 시선 앞에 제일 앞에 달리시는 분이 항상 눈앞에 두도록, 네, 그 정도 거리 차이, 시간 차이만 두는 것을 목표로, 어, 이 uphill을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블라스트 형님이 저 앞에 가고 계시지만 현재 시간차는 그렇게 길지 않고요. 또 에몽이 형, 박승필님하고도 뭐 엎치락 뒤치락을 했지만 어쨌든 이분들하고도 거리 차이가 네, 거의 벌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거. 저로서는 사실상 상당히 좀 선방하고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자, 곱창길 uphill, 네, 페더웨이트가 있는데 뭐 저거 한 번은 써야죠. 네. 에몽이 형 자꾸 uphill에서 어택을 치시는데, 네, 어택을 치시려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나가셔야 됩니다. 이 정도 거리 차이로는 어택의 효과가 없습니다. 네. 진짜 어택은 라스트 피니시 직전까지 계속 치고 나가셨어야 됩니다. 네, 블라스트 형님도 지금 시야에 계속 들어오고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긴 시간차는 아니라는 거. 그렇다면은 내리막 구간에서 충분히 블라스트 형님 엉덩이를 볼 수 있다라는 계산이 섰기 때문에, 네, 네, 크게 좀 뭐 우려하진 않았습니다. 뭐 마지막에 병림픽을 할지언정 어쨌든 예, 근거리까지 예, 좀 위치할 수 있겠다. 네, 지금 네 번째로 지금 콩 구간 어, 피니쉬를 했고 지금 정도 거리 차이는 사실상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내리막 구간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여기서 좀 유리하죠. 몸이 좀 제가 제일 무거울 테니까 예, 적절하게 무거운 묵직한 페달링을 하면서 큰 힘은 쓰지 않으면서 내려가도 상당히 좀 높은 속도, 빠른 속도가 난다라는 거. 그러니까 저보다 좀 가벼우신 분들보다는 이러한 점이 좀 유리하죠. 오르막에서는 뭐 좀 힘들지언정 요런 다운힐에서는 큰 힘을 쓰지 않아도 괜찮은 속도로 낼 수 있다라는 거. 아우, 우리 또 남양주의 로드 여신, 로드 여왕, 남양주에서 제일 예쁜, 제가 아는 남양주 제일 예쁜 누나 라이언 누나께서 어, 따봉을 날려주셨네요. <laughs> 아, 누나가 이거 하지 말랬는데. 아, 전 제가 좋아하는 누나들은 제 맘대로 막 불러요. 뭐 그 중에 <laughs> 몇 명 계시죠? 예, 우리 뭐 저희 원픽 우리 라이언 누나, 그리고 비타민C 씨엘 누나, 그리고 우리 막내 누나 <laughs> 승채 누나. 도대체 내가 부르는 호칭 몇 개야? <laughs> 그래도 뭐 그냥 익숙하셔서 그런가 뭐 크게 뭐라고 하진 않으시는데 우리 라이언 누나는 약간 좀 민감하게 그만 좀 하라고. <laughs> 자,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피니시 직전까지 이제 네 명, 네, 박승필님, 브라스 형님, 에몽 형님. 아, 지금 모르겠습니다. 뭐 끝까지 저 힘 그대로 달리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도저히 질 자신이 없네요. 네, 평지에서 제가 이분들을 평파워로, 네, 피카츄 파워로 충분히 압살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도저히 뭐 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네, 라스트 피니시 위해서 살짝 엄지발가락 힘 줘봅니다. <laughs> 에몽이 형, 아, 따라오는데 좋아. 난 이렇게 마지막까지 나를 힘쓰게 해주는 이런 상황이 너무 좋아. 재밌어. 허벅지가 터질 것 같지만 그게 근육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너무 좋아. 자, 피니시를 했죠. 네, 그리고 이제 파주 청인의 형님. 파주 형님은 뭐 레이스 때는 사실상, 예, 어쩔 때는 뭐 정말 최선대에서 열심히 달리시다가도 어쩔 때는 뭐 버스 운행, 예, 뭐 용형님 오늘 대놓고서 뭐 D그룹 분들 뭐 리버스, 어, 리커버리 개념으로 버스 운행 하신다고 하셨고, 네, 이 승마니우스 님이신가요? 네, 스테파노 팍, 네, 피니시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우범님도 지금, 어, 씨엔제이, 네, 옆 동네 분이시네요. 씨엔제이 소속의 우범님 피니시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 뒤로는 우리 막내, <laughs> 막내 누나, 네, 우리 승채 누나 지금 들어오고 계신 모습이고요.
자, 뒤이어서 이제 계속 들어오시는 분들 모습 보고 있습니다. 네, 청형님 모습이 피니시 하셨네요. 네, 그리고 옵저버 형님도 네, 피니시 라인을 향해서 달려오고 계신 모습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뒤로는 우리 민방위 동욱님, 제이전님, 또 지금 이제 안나님과 이영님, 네, 비님, 비전님이신가요? 네. 그리고 티제이파, 그리고 서기월드님도 지금 피니시를 향해서 네, 들어오고 계신 모습이죠. 네, 피니시 라인 통과하셨고요. 네, 안나님도 네, 들어오고 계시고요. 자, 이영님도 들어오셨고요. M이면은 메타님이시죠? 네, 수원 메타님. 그리고 어우, 현석 형, 형님도 오랜만에 오셨네. 네, 현석 형님도 들어오고 계신 모습. 메타님 피니시 하셨고요. 어우, 영주 누나 오셨네. 영주 누나 반가워요. 간간히 들어오신 거 알고 있는데 왜 D그룹 가시지? D그룹 저지를 입고 계시지? 네, 누나 상추 저지잖아요. 왜 그래요? 옷 갈아입어요. 누나 알으시죠? 자, 발김님 그리고 디십님 두 분이 네, 거의 동타임에 뭐 들어오신 모습이고요. 네, 상유령님하고 지금 아따매님이시죠? 네, 아따매님이 카페 후기를 자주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제 본인이 기억하고 계신 같은 그룹원들 성함을, 닉네임을 이렇게 좀 써놓으신 걸 보셨는데, 상유령님도 상당히 오랫동안 같이 제가 모습을 뵌 분이시고 어, 충분히 상추 저지 입으셔도 되, 되시는데 네, D그룹에서 뭐 재밌게 달려보겠다 말씀하셨던 적이 있었던 것으로. 자, 우리 선미님의 짝꿍이신 끌바금지님 모습이고, 그리고 가람님, 서튼튼 가람님 모습이고, 우리 남양주에서 제일 예쁜 누나, 제가 아는 남양주 제일 예쁜 누나, 남양주 로드 여신 <laughs> 로드 여왕, 아, 라연 누나 네, 모습이었고요. 네, 종길님 모습인데 아바타는 여성 캐릭터 같은데, 어, 뭐 이름이 뭐 성별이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네. 아, 좋아. 라스트 스프린트. 자, 끌바 금지, 금지님 남자야 남자. 아, 저 이런 분들 너무 좋아요. 아, 이분, 이분이 같이 병림픽 했으면 훨씬 재밌었을 텐데. 네, 라스트. 아, 조금 더 땡기셔야 되는데 너무 일찍 스타트를 하셨던 것도 있고, 근데 사실 스프린트 라인 직전부터 좀 가속을 붙여야 됩니다. 괜찮은 이 스프린트 구간 피알을 깨시기 위해서는. 네, 라인 누나 들어, 들어오셨고요. 네, 자리니님 오늘 뭐 오십 위 안에 들 것 같아요. 오십 명이 안 됐어요, 형님. 총 인원이 <laughs> 당연히 되지. 자, 사페님도, 아, 사페님도 제가 오랫동안 배운 분이고요. 네, 무몽 형님 피니시 하셨고요. 용형님과 세민 형님 나란히 피니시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자, 오늘 선수 리스트 상으로는 일단 가장 마지막 최후미 후위에 계신 네, 우리 디드림님 모습입니다. 네, 드림님, 어, 이제 막 피니시를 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끝까지 페달 놓지 않고, 네, 달려주시는 분들, 저는 이런 분, 이런 분들 진짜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자, 금요일 확실히 뭐 다른 요일보다는 네, 뭐 참여 인원이 뭐 한 절반 정도? 네, 어저께 보니까 한 백육십 명이 넘게 캠마에 들어오셨더라고요. 근데 오늘, 어, 레이스에는 뭐 한 사십오 명, 네, 사십오 명 정도가 확 줄어들었네요. <laughs> 레이스보다는 뭐 다른 이벤트라든가 아니면 뭐 필드라든가 아니면 뭐 불금이다 보니까 뭐 다른 약속이 있으셔서, 어, 대체로 좀 금요일은 참석률이 좀 저조하다는 거. 자, 금요일, 어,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레이스 데이, 네, 레이스 영상 여기까지고요. 뭐 저 오늘 운이 좋게 좀 얻어 걸린 것 같습니다. 뭐 가장 먼저 피니시 라인을 통과를 했는데, 예, 뭐 빈집털이 한 거 같아가지고, 네. 뭐 그래도 뭐 나름 뭐 숫자상으로는 기분 좋죠. 네. 어, 끝나고 나서, 어, 클라이머다라고 저를 놀렸던 우리 막내 누나 가만 안 둘 거야 진짜. 아, 막내 누나 같은 경우는 뭐 제가 한 일 년 전에도 언급한 적이 있지만 이분의 뭐 가벼운 몸 그리고 파워, 어지간한 긴 uphill에서는 이분을 일 대일로 싸웠을 때 이길 수 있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이분의 최대 강점은 긴 uphill에서의 그 힘, 능력치, uphill 요정이시죠. 네. 자, 금요일 레이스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